잔잔바리 근육까지 다 털어주는. 이제 그러니까 어떠십니까?
진짜로 다 틀렸습니다.
<laughs> 시간이 얼마 걸리진 않아. 프로 선수들이 고생을 많이 합니다.
이제 힘이 좀 빠졌잖아.
네.
이럴 때는 한나 휴식시간 이런 거보다는 약간 슈퍼세트 쪽으로 가는 게 좋아.
오.
이제 힘이 좀 빠졌을 때는. 일단 그래서 보통 다른 두 가지 운동을 묶어서 좀 다른 부위로, 만약에 이게 약간 위쪽 가슴이나 편이다 그러면 decline이나 이쪽으로 해서, 왜냐면 힘을 다 털었으니까 그렇게 하는 슈퍼세트를 묶는 게 좋지.
음.
그래서 오늘은 이거하고 이거 묶으면 돼 그냥.
예. 열.
자, 아, 나는 슈퍼세트 안 해. 나는 내가 하면 니, 니하고 안 해. 무조건 니. 얘 이제 후, 휴식 시간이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인클라인 했으니까 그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빼고 가슴 확장 집중하세요. One, two, three, four, 오 좋아요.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Cool. 약간 이럴 땐 또 부분 반복을 사용하네.
오.
부분 반복을 힘 풀려고 갖고 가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야. 풀세트든 스미스 머신은 부분 반복보다는 풀 가동 범위가 좋긴 해.
네.
이런 거는 부분 반복도 괜찮아. One, two, three, ten. Cool. 하고 부분 반복 하다가 성훈이는 마지막에 완전 반복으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네. 그렇지.
아홉. 열. <laughs> 저 같은 포인트에 저랑 <laughs> 시간이 없어.
쉬는 시간이 별로. 쉬는 시간이 많으면 안 돼. 빨리 끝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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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 좋아요. 아까 저렇게 털었는데도 근력이 있어, 그래도.
그러니까요.
그렇지. 저기를 시합 준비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했다는 거지, 강도 있게.
Eight, nine. 오케이, good shot. 그 스물여섯 살에 이제 있어. 레슨 받으러 온 친구가.
아.
근데 그 친구는 첫 세트 아까 이거 있잖아. 이런 거 같이 처음에 이제 대회 준비하니까 하나를 이렇게 딱 털잖아.
네. 네.
바로 하는 말이, 근데 이게 맞나요? <laughs> 근데 이게 맞는 건가요? 이미 털려가지고 아니 다른 거 못하겠는데 이게 맞는 건가요? <laughs> 아 진짜로 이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야. 이 정도 강도 이게 맞는 거야. 물어봐. 그럼 넌
프로와 프로와 아마의 차이.
형 익스텐 얘는 다리 운동하는데 익스텐션 딱 끝나잖아.
네.
그럼 뒤 돌아가고 이러고 있어.
<laughs> 다 적어보세요.
<laughs> 이제 아 손피로 손피로 하려고 익스텐션 딱 끝나면 뒤돌아가고 이러고 있어. <laughs> 하고 딱 이래 말하지. 이게 맞는 건가요? <laughs> 어, 그게 맞는 거야.
셋.
오케이. 나 그거 운동하면 그러면 올라오겠냐?
어. 어, 근데 아니 아니 그 준비 언제 들어가십니까?
아니, 몸이 없어, 몸은. 아, 준비.
인스타에 이미 도배가 됐던데 형님 내년 복귀전 확정.
입금이. 입금이 돼야 되는데 입금이 안 돼. 누가 입금하고 아니면 누가 이제 도발.
지금 소문 났던데요.
도발해가지고.
복귀한다고 소문 다 났던데.
근데 몸이 없죠, 맨날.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이제 삶에 찌들다 보니까.
네. 라바 이런 거 어떻습니까?
야, 나봐도 겁나 세더라, 씨. 일단 나가 나가면 발려. 근데 그거를 이제 내가 받아들일 수 있냐, 이런 마음이 준비가 됐냐, 이거야.
받아들이냐고?
나는 무조건 나가면 발리게 돼 있어, 요즘에는. 왜냐면 운동 쉰 시간이 많으니까 바로 컨디션은 안 나오거든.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복귀하시잖아요.
응.
약간 예전에 김준호 선배님이 갑자기 라바 나오는 그런 느낌 있죠.
아, 김준호 선배님은 완전히 준비가 된 거의 도인이시잖아. 그런 분들은 그냥 언제 나와도 될 몸이 돼 있었어. 나 같은 몸이 아니었다고. <laughs> 김, 김, 김준호 선배님은 또 워낙 타고난 게 좋으니까 나하고는 다르지.
아, 형님도 할 수 있어요.
의지가 다르신 분이잖아. 봐. 이 정도. 그렇지, 이 정도. 이 정도? Good, 오케이. 우와. 자, 뭐라고? 휴식 정지. 음. 숨 한 몇 번? 다섯 번.
다섯 번.
숨을 겁나 빨리, 겁나 빨리 다섯 번 쉬었는데. 한 번이라도 더 쉬려고. One! 좋았어. Two! Three! Four! 라원! 쑥! Cool. 오케이. 앉아있어, 앉아있어. 네가 지금 움직일 때가 아니야. 지금 도쿄 점령해야 되는데 지금 움직여도 되겠어? 바로 앉아! One, two, 좀만 더, 좀만 더, 이 정도. Four, five, 됐어. 숨 몇 번? 다섯 번.
다섯 번.
<laughs> 한 번에 두 번 쉬어, 이렇게 기가. 다섯 번이다니까. 와샤. 슈슈. One, two, three, four, five. Cool. 바로 들어. Two, three, four, two. 숨 몇 번?
다섯 번.
<laughs> 슈팅! 좀 더 힘내봐. 둘, four, 할 수 있어. Cool. 좋아. 슈팅! 빡빡. 자, 완전 범위 빡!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열두 개, seven, eight, nine, ten, two, two, one, one. 여기서 이거보다 이게 더 무겁잖아, 지금. 이거 superset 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그냥 해.
예.
그냥 하면 돼.
그냥 해요.
그냥 하면 또 부위가 달라. 해져.
음.
지금. 각이 다르잖아.
쓰는 힘도 다르고.
어, 해져. 봐봐라. 해진다. 슈팅! One, one, cool, 스톱. 숨 몇 번?
어, 어, 어.
다섯 번. 우.
오, 딱 다섯 번 세고 들어가시네.
예, 정석이야.
<laughs>
보조는 이렇게 딱 선수가 세팅할 수 있게 바로 이렇게 해줘야 돼. 그렇지, 이제 압박이 왔네. One, 스톱. 이런 애들이 예상을 못하게 빼버려야 돼.
와우.
그러면 이제 압박이 또 예상이 가능하면 이제 뺑기를 쓰거든. 심리적으로. Two, three.
예.
한 번에 가자.
예.
쿨. 잘했어.
형님 오랜만에 가슴 운동 하는데 좀 어때요?
예.
평상시 훈련법이랑 좀 다르잖아요.
어, 완전히 그 시즌 운동이랑 완전 다 그 비시즌 운동이랑 다른 느낌. 비시즌 때도 저도 예전에 영범이랑 했을 때는 좀 중량 위주로 가고 이렇게 한 세트에 몰아붙이듯이 처음 해봤는데 오늘 와, 신세계입니다.
네. 신세계예요.
예.
오.
근육이 찢어지는 느낌이, 타들어가는 느낌이 좀 엄청 강하게 팍 밀고 들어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운동하면 강도가 나온다 이런
어, 강도가 확실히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탱크콥스 팀을 이제 계속 키우고 있는데, 이제 성훈이 같은 경우는 나는 이제 트레이닝 쪽을 아무래도 경력이 더 있으니까 다른 선수들 트레이닝 쪽을 좀 담당하고, 자, 영양 코치는 또 따로 있어요.
네. 네.
우리 탱크콥스 소속.
네.
그래서 굉장히 잘하신 분이 있으니까 혹시 그런 거 궁금하신 분 있으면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누구한테? 디엠.
뒤에 어.
저번에 촬영하다 어깨 다쳐가지고
하나, 둘,
어씨, 앞으로 안 되는데.
셋,
티칭 위주로 가시죠.
어, 선생님.
티칭 위주로.
아니요, 시원할 거요.
여섯, 일곱, 열.
오케이. 오케이. 자, 평으로 평소에 그대로 갖고 가세요.
으야.
그대로, 그대로 갖고 가시죠. 프레스, 레고. 아, 플라이는 이제 선수다. 그러면 삼십 킬로그램까지 가야지.
음.
네. 보통 플라이를 너무 이렇게 하려고. 그리고 지금 성훈이 같은 스타일은 좀 더 무게를 쳐야 돼. 약간 프레스의 형태고, 각만 약간 바뀌고, 프레스보다 약간만 넓은 스, 이러면 성훈이는 이제 실질적인 플라이는 저기 이제 pec deck fly나 이런 걸로 보완을 해줘야 되는 거지. 하지 너 pec deck.
예, 백 대 케이블.
그러니까 pec deck 이런 걸로 하고 개념이 약간 다르지. 이게 안 나오는 사람들이 있어. 덤벨로는.
각이요.
어, 이게 이렇게 넓히면 어깨가 늘어난다든가, 그래서 이렇게 좀 좁게 하는 거거든.
음.
음.
이제 이, 이게 나오는 사람들은 좀 넓게 하고, 내가 넓게 했을 때 어깨가 좀 스트레칭이 너무, 너무 간다 그러면은 좀 좁게 하고, 일단 가슴이 제일 이완이 많이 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찝히고 있거나 좀 위험한.
여섯, 여섯, 일곱,
형님은 힘들면 발을 가만히 두시지 않아요.
난 힘들면 발, 발 들어.
네, 박성 프로는 다리를 딱 고정하고.
얘 힘들면 숨을 쉬구만.
한숨 쉬. 다섯 번 쉬고 이제 들어가면 돼요.
슈팅. Five, six, cool. 와, 와, 와. 쉬려면 내려놓고 쉬는 거야,
<laughs> 덤벨 들고 쉬기.
슈팅. 아샤. Five, two. 지금 안 밀어지는 거지? 안 미는 게 아니고. <laughs> 야, 뒤꿈치가. 나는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안, 안 밀립니다. 안 밀립니다.
이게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싶었다. 이제 이거, 예, 나는 이제 어깨 운동할 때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 <laughs>
저
한 세트로 끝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이거 back drop이라고 해야 되냐? 무게가 올라가는데 올라가면서 점점 계속 올라가는데 들어붙이는 거야. 올라가면서. 근데 힘을 다 쓰지 않고 올라가는 거지. 꽉 근육을 이제 채워서 끝내는 거야. 그러고 다시 역드랍, 다시 drop. Cool?
콜.
어, 완전히 그냥 한 세트면 돼, 이거는. 운동은. 나는 어깨 lateral 할 때 많이 썼거든.
말이 한 세트지. 말만 한 세트 아니에요, 형님? 말만.
이걸, 이걸 너무 뒤로 안 제껴도 될 것 같아. 네. 제끼는 지금 이완하는 거는 이제 많이 했거든? 그냥 수축 위주로만 하면 될 것 같아. 좀 더 수축. 약간 더 넓게, 이걸 꽉 잡고 넓게 하고. One. 그렇지. 오픈돼도 괜찮아요. Two. Three. Stop. Five. Stop. 그냥 한 칸씩만 올릴게. 무게감이 있으니까. One. 자, 자, 시작. One. Two. Three. 가슴만 신경 써. 다 안 모아도 돼. Four.
오케이. 아, 이제 점점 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올라가면은 바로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 찰나의 순간에 또 회복이, 회복이 어느 정도 된다니까. 이 찰나의 순간에. 어, 많이 안 되는 것 같다.
회복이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돼. 근데 해, 해지잖아. 그렇지. 오케이. Good shot. 자, 오늘 운동 끝났어요. 이제 이런 식의 방법은 무게도 갖고 갔고 강도도 갖고 갔고 마지막 개수도 많이 갖고 가서 이제 잔잔바리 근육까지 다 털어주는 이제 어떠십니까?
진짜로 다 틀렸습니다.
다들 <laughs> 시간이 얼마 걸리진 않아. 이제 오늘 촬영하면서 하는데 혼자 살 때는 얼마 걸리지도 않고 금방 끝납니다. 이 정도 강도로 해야 우리가 이제 프로전을 뛸 수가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고생을 많이 하죠. 네, 프로 선수들이 고생을 많이 합니다.
어떠셨나요?
어, 일단 지금 머리가 지끈지끈하고요. <laughs>
그래, 이제 빨리 이제 우리 프로틴 먹으러 가야지.
네, 프로틴 일단 회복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 회복을 좀. 이제는 이제 시합 도쿄 프로 팔 주 전에 박성훈 프로의 바디를 감상하겠습니다.
와, 이 화면에 안 담기네, 형님이.
Front double bicep. 음. Front lat spread. 아, 근데 classic physique지. <laughs> 클비다 사이즈.
아니, 이거 실제로 봐야 돼. 이거 화면에 안 담겨요, 다. 와.
사이드 체크. 아주 좋아. 오케이. 클래식 포즈로 한번 해주세요.
포징 마스터.
포징 레슨은 또 박성훈한테 가면 됩니다.
네, 포징 마스터.
좋습니다. 자.